도리 <laughs> 산돌아 뭐한데? 이렇게 하고 있는데. <laughs> 귀여워. 거기 왜 그러고 있어? 산돌이 심통 났느니 지금? 어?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나 어, 귀여운 놈. 심통 나가지고. 맞지 도리? 좀 놀아주고 가야 되겠네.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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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안 돼요. 아, 그거 안돼. 그야 형아 슬리퍼도 안돼. 이 새끼가 장난치자고. <laughs> 주세요. 주세요. 달라고요. 달라고요. 일로 갔는데. 일로 갔는데. 일로 갔는데. <laughs> 저으로 간다. 산돌이 잡으러 간다. 산돌이 잡으러 간다. <laughs> 아, 진짜 빠르네. <laughs> 산돌 공놀이 할래? 공놀이 할래, 산돌이? 빵! 공놀이 재미없구나. 어, 그것도 네 거야. <laughs> 오, 다 네 거야. <laughs> 한 번만 잡혀줘, 산돌아. <laughs> 아, 힘들지, 니도. 내가 다 안다. <laughs> 아, 간대, 산돌아.
<laughs> 아, 진짜 말라. 아, 정신없어. 가만히 있어, 이제. 가만히 있으세요. 이제 주세요. 슬리퍼 줘, 산돌아. 가야지. 들어가야지. <laughs> 들어갔다. <laughs> 잡았다. 잡았지롱, 산돌이. <laughs> 잡았다, 산돌이. 가라, 산돌이. 예. 잡힐 수밖에 없다, 박산돌이, 너는. 응? 놈아. 너 뛰어봤자 내 손바닥 아니지. <laughs> 열받아, 산돌이. 열받아, 산돌이. <laughs> 도리. 도리도리. 산돌이 선물. 선물이 선, 산돌이 선물 왔어요, 선물. 어, 기지개 펴고 있네. <laughs> 도리, 가자. 도리, 도리. 뭔가 싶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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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잘한다. 어, 어, 어. 잘한다.
봐봐. 춥다. 옷 입자.
<laughs>
<laughs> 이제 끄적끄적하네.
산돌이 옷은 처음 입어보는데?
응, 산돌아, 추우니까 이제 옷 입고 나가서 놀아. 응? 응, 기다려, 기다려. 이제 산돌이 옷이야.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추워, 가자.
<laughs>
아이고, 박산돌 찍겠다. 음, 돌아.
단추가.
응, 단추를 또 단추 돼야지, 얘들은 그래도.
아, 똑, 단추가 그거네.
응, 똑같, 응, 똑같.
똑딱이네. 맞겠나? 발을 어떻게 였지?
요렇게 끼어야지, 우리.
어? 가만히 있나, 지가?
우리가 끼어야 돌아, 벗어, 벗어. 어이구, 이뻐, 어이구, 이뻐.
어? 가만히 있나?
어이구, 도리, 어이구, 이뻐.
<laughs> 저거 한다고 정신없다, 지금.
응, 자, 자.
됐다.
<laughs> 돌아.
<laughs>
어, 음, 어, 옷 입혀줄게. 어이, 추우니까 입고 나가서 놀아.
아, 이거 패딩 조끼네.
응, 패딩 쪽에 따뜻하네.
어, 어, 이거 <laughs> 이제 안 춥겠다, 아침에 나가도.
응, 이제 안, 안 추워.
아이고 예뻐. 보자. 도리 보자.
관심 없다 근데 지금.
지금 그거 갖고 논다고 몰라. 일어서봐. 어, 어.
나도 봐라. 놀게 놔둬. 아, 그거 안 깨웠나?
돌아. 음. 아, 비켜줘.
아, 벌써 뗀다.
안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돌아.
<laughs> 눈치챘다.
안 돼, 안 돼.
눈치챘다, 산돌이.
안 돼, 안 돼.
눈치챘다.
됐다, 이제 일어서봐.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따뜻하겠다.
<laughs>
아이, 이쁘다. 돌아 입고 다녀. 추우니까 마당에 뛰어놀 땐 입어. 아, 이뻐. 돌아보자. 아이고, 이쁘다. 비밀 쏟느라고 빠져가지고. 어디서 나.
어, 옷이 약간, 품이 약간 크네.
어, 팍팍 안에 품이 있어야 이게 움직일 때 좋지.
음. 음. 아니, 얘가 물어서 뜯는다고. 아, 저거.
안 돼! 이놈. 안 돼, 돌아. 이거 입는 거야.
<laughs>
입고 있어야 돼. 따시지. 따시지? 아니야. 입고 좀 따뜻해. 머리 따뜻해. 하지마. 이제 잊어, 놀 때는 잊어버리고 놀아.
뭐가 자꾸 뒤에 있어. <laughs> 뭐가 자꾸 있어, 산돌이. <laughs>
<laughs> 돌아, 그러지 마.
아, 아, 이거 몸에 딱 붙어야 되겠다.
<laughs> 그래?
그래야지 안 되겠다.
어. 아유, 엄마 봐, 엄마 봐. 오, 예뻐, 어이구, 예뻐. 어이구, 예뻐, 어이구, 예뻐. 이제 먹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야! 하지마. 뜯겨서 또 몇, 조금만 가면 뜯겼어. <laughs> 어, 다쳐.
<laughs> 아이고.
<laughs> 난리 났어.
<laughs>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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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돌이. 따,
안 될 것 같아, 돌아. 안 돼, 안 돼.
따뜻한데 왜, 왜 안 할라 그러지?
아, 지 몸에 뭐 걸치는 게 없어.
<laughs>
어릴 때부터 입이 종이었어.
술 취한 것 같아.
돌아, 다쳐, 다쳐. 돌아, 다쳐. <laughs>
<laughs> 안 되겠다.
아이고.
어, 어, 어.
안 돼, 안 돼. 어, 엄마 벗겨줄게. 어, 이리 와, 이리 와. 엄마 벗겨줄게, 벗겨줄게, 벗겨줄게. 응, 벗겨줄게. 나, 이빨 나. 이거 물었는 거 나. 벗겨줄게. 하마 돈 다 떨어졌는데 뭐.
에이, 고,
<laughs>
고집, 고집 얼마나 센지.
뭐 엄마가 입혀주면 가만히 있지. 벗겨줄게. 이거야, 이거 엄마 입을까? 산돌 엄마 입을까? 엄마 입을까? 엄마 입을까?
엄마 입으면 되겠다.
박산돌.
<laughs>
<laughs> 박산돌. 엄마 입을까? 응? 몰래. 응? 이게 뭔데? 달라고? 니 거야 이거? 니 거만 입고 있어야지 이놈아. 응? 입어. 산돌 입어. 어릴 때부터 입힌 애들은 괜찮은데 안 입히고 하는 애들은 더.
음.
에이, 새끼 다 버려놔 또. 옷 다 버려놔서 엄마 빨아야겠다.
그거를, 냄새를 좀, 내가 며칠 안고 자야 되겠다.
응.
일단은 빨아야 되겠다.
응, 빨아갖고.
빨아갖고. 음.
엄마 빨아서 줄게.
산돌이 실패했다.
예.
박산돌이 실패했어, 이놈 새끼.
뭐, 조금만 지 몸에 대임하고만 기절을 하니까.
그거 왜 물고 다녀? 돌아. 일로 와봐. <laughs> 붙었다. <laughs> 산돌아. 입에 붙은 것 같은데 니 지금 큰일 났네. 어? <laughs> 입에 붙었지? <laughs> 이거 어떡하는데? 입에 붙었지? 보자. <laughs> 입에 붙었다 지금. 아 해봐. 아. <laughs>
이리 줘, 엄마. 할 엄마 줘, 이리 빨리. 이리 휴지 줘.
휴지 지금, 지금 입에 끼어갖고 못 뺀다.
빨리 가져와. 엄마 맴매한다. 빨리 갖고 와.
산돌아. 한 빼봐라. 지금 안 빠진다 니 지금. 어떡할래? <laughs> 돌아. 와봐. 줘 이제. 줘. 아이고 새끼야. 주세요. <laughs> 줘, 산돌아. 다 했나? 줘? 고민하지 말고 줘. 고민하지 말고 줘. 욕심쟁이 산돌이. 그게 좋아? 산돌아? 응? 형 손 뜯어갔디. 맞지? <laughs> 주기 싫어서 고민한다. <laughs> 왜 주기 싫어서 고민하는데? 휴지가 그래 좋아? 산돌아? <laughs> 좋아 임마. 이 새끼. 다시 줄까? 자.
어이, 귀여워. 갖고 놀아, 산돌아. 너 털 말려야 된다, 산돌아, 근데. 어? 털 말려야 된다고. 아, 귀여워, 산돌이. 이렇게 귀엽게 자지.